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화요일인 오늘도 대체로 맑고 온화한 날이 이어지겠습니다. 다만 일교차가 이십 도 이상 매우 크게 벌어지는 곳들이 있으니 출항 시 겉옷 반드시 챙기셔야겠습니다. 바다의 표정 또한 밝은데요. 전해상에서 파고 영 점 오 미터 내외로 낮겠고 바람도 가볍게 불겠습니다. 먼저 동해안입니다. 티 없이 맑은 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동해안에서는 파고가 비교적 높을 텐데요. 다만 해상활동에 무리가 될 정도는 아니겠습니다. 더불어 울산과 울릉도에서는 바람도 다소 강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서해안 보시죠. 쾌청한 하늘 아래 펼쳐진 바다는 고요하기만 합니다. 전 지역에서 파고와 바람 안정적이고 해무도 없어 대기질 역시 깨끗하겠습니다. 남해안에서도 평온한 하루가 이어지겠습니다. 여수의 파고 영 점 이 미터, 부산은 영 점 오 미터 안팎을 보이고요. 바람도 초속 이에서 오 미터 내외로 가볍게 불어오겠습니다. 봄바다 만끽하며 출항하시면 되겠습니다. 조석정보입니다. 대조기의 영향으로 평소보다 조차가 큰 요즘인데요. 인천에서 오후에 나타나는 저조는 열두 시 십 분경 삼십팔 센티미터, 고조는 여섯 시경에 팔백삼십칠 센티미터로 이때 조차는 팔백 센티미터가량이 되겠습니다. 침수주의 정보입니다. 성산포에서는 밤 시간대에, 마산에서는 오전과 오후 총 두 차례 침수가 예상됩니다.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. 해군작전사령부에서는 동해항 부근에서 해상훈련을 실시합니다. 훈련은 사월 이십구일과 오월 일일에 진행되며 훈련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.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.